반갑습니다. 오늘은 66강 일목균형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11월, 12월 이제 연말이 되니까 약속도 많고 외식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게으르고 있습니다. 심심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바로 오랜만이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6강 일목균형표 두 번째 시간. 그 일목균형표는 좀 길게 나갑니다. 길게 나가기 때문에 일목균형표가 몇 강까지 나올까요? 한 20강 나올라나? 그래서 마음을 단디 잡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어설프게 일목균형표 10분, 20분 배워가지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애초에 그냥 영상을 보지 마십시오. 오히려 힘만 듭니다. 마음을 단디 먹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의 계산식, 그리고 두 번째 반값의 의미라고 제가 소재를 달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선의 계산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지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하거나 교육을 할 때 항상 그 계산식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어떤 지표의 계산식은 곧 그 지표의 원리고, 그 지표의 원리는 곧 그 지표의 철학이다. 그죠? 그리고 그 지표가 말하고자 하는 것, 그것은 그 계산식을 이해를 해야만 이 지표가 뭘 말하는지에 대해서 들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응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무조건 이제 본인이 어떤 지표를 쓰시든지 간에 그 계산식은 반드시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의미는 알아야 됩니다. 이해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저도 다 외우지 못해요. 하지만 그 의미는 알아요. 의미는 딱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요. 이런 계산식을 뜯어보니, 이 지표의 이 계산식은 이런 철학에서 나오는 거구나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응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목균형표를 배우고 이거를 실질적으로 매매에 접목시킬 예정이라면 무조건 이해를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예전에 제가 그 비트맨이라는 그 이제 카페에서 활동을 할 때 이제 어떤 분이 막 그러더라고요. 계산식 필요 없고 뭐 사용법만 알면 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셨던 분이 있는데 개소리입니다. <laughs> 지표의 원리를 아는 것, 그러니까 지표의 그 철학을 이해하는 것과 모르는 거는요, 거짓 신호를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 이제 그 차이로 이제 나갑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표들은 거짓 신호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골든 크로스라고 무조건 다 좋은 신호가 아닌 거죠. 골든 크로스지만 가격이 하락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즉 거짓 신호가 나오는 건데, 그 거짓 신호를 구별해 내려면 무조건 그 지표의 원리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짓 신호 때문에 다 망하는 거예요. 차트에서 거짓 신호는 정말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RSI는 어디 이하로 떨어지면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거. 그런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요런 거 따라가면은 차트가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차트는 잘 안 맞네. 뉴스 보고 해야 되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그 계산식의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거짓 신호를 구별하지 못하고 모든 신호가 다 매매 신호라고 생각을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차트 공부를 어느 정도, 진짜 어느 정도만 하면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본 이제 알 수 있는 뭐 무슨 지표에 무슨 매수 신호, 무슨 지표의 매도 신호는 하나도 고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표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 지표가 나에게 말하고자 하는 게 뭔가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RSI가 뭐면 매수 신호고, 스타캐스틱이 어떻게 되면 매도 신호고, 파라볼릭이 어떻게 하면 매수 신호고, 이런 거는 하나도 고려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지표가 지금 어떻게 흐르고 있느냐, 그리고 나에게 말하는 게 뭐냐, 이것만 보는 겁니다. 그러려면 계산식이 중요하다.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원리에는 이 지표를 만든 사람의 철학까지 다 들어가 있다. 아시겠죠? 이제 계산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왜 계산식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제가 한 5분 동안 떠들어봤습니다. 자, 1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죠. 일목균형표의 계산식. 일목균형표는 지난 시간에 제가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1, 선행스팬 2, 후행스팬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전환선, 그죠? 기준선, 그 다음에 선행 1, 선행 2, 그 다음에 후행, span입니다. 다 선행, span, 경간이라고도 하죠. 요렇게 5가지의 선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죠. 원래는 전환선과 기준선 이 두 가지 선으로 신동 전환선이라는 게 발표가 되었고, 그죠? 신동 전환선이 발표됐는데 이제 여기서 좀 더 연구가 더 진행이 돼서 선행 span 1, 2, 후행 span이 나온 겁니다. 실질적으로 일목균형표의 초창기 버전은 전환선 기준선이었다. 자, 잠시만요. 자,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선이 있는데, 자, 계산식은 이렇습니다. 전환선부터 뜯어볼게요. 전환선은, 자, 과거 9일간의 최고가 플러스 과거 9일간의 최저가입니다. 이렇게 더합니다. 과거 9일 동안의 최고가 그리고 과거 9일 동안의 최저가입니다. 이걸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는 겁니다. 이 과거 9일간은 이제 오늘을 포함한, 이제 당일을 포함한 날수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오늘이 10일이다. 그러면은 1일, 9, 8, 7, 6, 5, 4, 3, 4, 3, 2, 1, 1, 2, 3, 4, 5, 6, 7, 8, 9, 10. 근데 오늘이 10일이에요. 뭐 오늘 이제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은 과거 9일간은 오늘 포함하기 때문에 이게 1일, 2일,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날짜로는 2일부터 10일까지. 그러니까 이거를 양편 넣기라 그럽니다. 이쪽 편도 넣고 이쪽 편도 넣는 거예요. 그래서 9입니다. 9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 그죠? 이게 한쪽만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오늘이 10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오늘을 빼면은 요게 1일이 되는 거죠. 요게 2일이 되고 이렇게 하루, 그죠? 이렇게 하루. 근데 요거를 넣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루, 이게 하루, 이게 하루. 일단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수식은 이렇습니다. 전환선, 과거 9일간의 최고가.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9일 동안이 이 9일인데 9일 동안에 요렇게 갔고 요렇게 갔다가 그다음에 요렇게 왔다. 뭐 이렇게 9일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여기에요. 그러면 뭐다? 이 값과 이 값을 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값이 예를 들어서 20이고 이 값이 10이다. 그러면은 30이 되죠. 두 개를 더하니까 30 해가지고 30, 그 다음에 2분의 30이죠. 그러니까 30 나누기 2, 30 나누기 2 하면은 15가 되겠죠. 그러면은 전환선의 지금 현재 위치는 15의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죠? 요 중간에 있는 겁니다. 반. 요 끝과 여기에 정중앙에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기준선은 과거 26일간의 최고가 플러스 과거 26일간의 최저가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는 겁니다. 똑같죠? 전환선과 기준선은 날짜만 다르다, 그죠? 마찬가지로 26일은 당일을 포함합니다. 당일을 포함해서 오늘 포함 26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선행스팬 1은 전환선 값 플러스 기준선 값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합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환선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 그리고 기준선이 이렇게 있다. 그죠? 그러면 이 값과 이 값을 더해가지고 반으로 쪼갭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전환선이 값이 지금 예를 들어서 50에 있고, 그죠? 그러면 얘가 30에 있다면 두 개 더하면 80이죠? 그럼 나누기 2 하면 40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50과 30의 정중앙 40. 그러니까 여기 원래 찍혀야 되는 겁니다. 이 정중앙에 여기 40 값이니까 여기에 선행 스팬 1이 찍히는데, 자, 여기서 이 점을, 이 찍히는 이 점을 26일 미래에다가 그리는 겁니다. 26일 미래. 마찬가지로 오늘 포함입니다. 당일 포함해서 당일이 1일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2일, 3일, 4일, 5일, 6일, 7일, 8, 9, 10 쭉쭉쭉 해가지고 26일 앞에다 그립니다. 자, 그래서 이 한 값을 26일 미래에 그리기. 이게 선행스팬 1입니다. 자, 나중에 다 설명드릴 거예요. 일단은 수식만 제가 선행스팬 2는 과거 52일간의 최고가, 그죠? 최고가 플러스 과거 52일간의 최저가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고 한 값을 26일 미래에 그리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9일, 이건 26일, 이건 52일이죠. 그럼 52일 동안의 최고가와 최저가를 두 개를 더해가지고 정확하게 반으로 나눈 다음에 그 값을 26일 미래에다가 찍는 겁니다. 일단 그렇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후행스팬. 후행스팬은 당일의 종가를, 당일 종가, 오늘의 종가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가격. 오늘의 종가를 26일 과거에 늦추어 그리기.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 종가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끝났어요. 이거를 26일 뒤에다가 찍는 겁니다. 근데 오늘 포함해가지고 26일입니다. 이렇게 그립니다. 자, 여기다 제가 적어드릴까요? 자, 돈 많이 버시라고 달러. <laughs> 일목균형표의 날짜 계산은 모두 당일을 포함하여 계산한다. 이게 바로 양편 넣기입니다. 양편 넣기. 양쪽을 다 넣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계산식입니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요렇게 다섯 가지의 선이 있는데, 요렇게 다섯 가지의 선이 있는데, 요거를 좀 정리를 해보니까, 이 다섯 가지의 선을, 이 다섯 가지 선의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다섯 가지 선을 이제 분류를 해보니까, 자, 보시면, 과거에 그리는 선이 하나 있고, 과거에 그리는 선이 하나가 있고, 현재에 그리는 선이 두 개가 있고, 미래에 그리는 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자, 정리해볼까요? 과거에 그리는 선은 후행스팬, 그죠? 그 다음에 현재에 그리는 선은 전환선과 기준선, 그죠? 그 다음에 미래에 그리는 선은 선행스팬 1과 선행스팬 2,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이 전환선과 기준선과 선행스팬 2, 자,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2는 며칠간, 예를 들어서 전환선은 9일, 기준선은 26일, 선행스팬은 52일, 이렇게 n일간의 최고가와 최저가를 더한 값에 나누기 2다. 그죠? 수식이 다 똑같죠? 9일간에 26일간에 52일간에 최저가와 최저가를 더한 다음에 일단 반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같은 선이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건 미래의 글이기 때문에 다른 의미가 되는 거지만 이 담고 있는 철학 자체는 그래요. 이 세 개가 같습니다. 동질의 선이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선행스팬 1은 또 전환선과 기준선을 합해가지고 반으로 나눈다 이거죠.
즉 반값, 그러니까 최고가와 최저가를 더해가지고 나누기 2를 하면요, 정확하게 절반 가격에 딱 점이 찍힙니다. 아까 제가 계산했듯이 50이고 전 9일간의 최고가가 50이고 예를 들어서 최저가가 10이다. 그러면은 두 개 더하면 60이죠. 나누기 2를 하니까 30일 거 아닙니까? 그럼 30이면 어딥니까? 요 자리죠. 30. 20 더하고 20 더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즉 최고가와 최저가의 절반, 정확하게 절반, 반값. 이 반값에 점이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선행스팬 2는 반값선입니다. 그리고 선행스팬 1도 실질적으로는 전환선과 기준선 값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반값선입니다. 자, 그러면 일목균형표에서 가장 중요한 철학은 뭡니까? 가장 중요한 원리는 반값이라는 겁니다. 반값. 절반. 그죠? 과거 일정 기간 동안에 최고가와 최저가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정확하게 중심에 찍히게 되어 있어요. 점이. 즉 파동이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왔다 가고 치면 여기에서 모든 최고의 변동폭의 최상한과 변동폭의 최하한의 절반값이라는 거예요. 뭐다? 변동의 중심이다. 즉 이 선들이 말하고 있는 것들은 뭐다? 어떤 시국에서 어떤 국면에서의 변동폭의 정중앙값이다. 그래서 이거를 반값, 중앙값, 중간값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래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선행스팬 2는 반값선, 중앙값선이라고 부를 수 있고, 선행스팬 1도 엄밀히 따지자면 전환선과 기준선의 중앙값이기 때문에 이것도 반값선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기준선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서 다른 거를 다 지우고 기준선만 남겨보겠습니다. 자, 기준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26일이라 그랬습니다. 기준선은. 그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총 25, 여기까지 이렇게 되죠. 여기는 지금 25라고 보이시지만 25, 여기는 이제 25라고 보이시죠? 근데 이거 실질적으로는 26봉입니다. 왜냐면 이건 한편 이제 한쪽만 넣은 거고 실제로는 양편 넣기이기 때문에 일목균형표는 세어볼까요? 자, 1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개입니다. 그죠?
즉 26개의 캔들. 자, 그 캔들에, 자, 그러면 요 노란 박스 안에 있는 이 영역입니다. <clears throat> 이 영역에서 최저가는 여기입니다. 그리고 최고가는 여기죠. 그죠? 이 두 개의 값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한 값이 지금 기준선 여기에 찍혀 있는 겁니다. 그죠? 정중앙 값인지 봅시다. 이거 피보나치예요. 피보나치 되돌림 값인데 보시면 정확하게 여기 기준선이 있는 자리와 0.5, 그죠? 피보나치 0.5, 피보나치 되돌림 0.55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죠? 즉 최저가와 최고가를 합한 다음에 딱 반 나누기 2를 하면 정확하게 절반 여기에 찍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게 기준선인 겁니다. 일단은 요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제 과거, 현재, 미래로 나타낼 때는 후행스팬, 전환스팬, 전환선, 기준선, 선행스팬 1, 선행스팬 2 이렇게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에 반값선, 선과 반값이 아닌 선으로 나누면, 값선이 아닌 선 이렇게 나누면 반값선은 전환선, 기준선, 그 다음에 선행 스팬 2 이렇게 되고, 그 중간에 엄밀히 따지면 반값선인데 지금 이거는 변형 반값선이라고 할게요. 변형 반값선은 선행 스팬 1이고, 그 다음에 반값선이 아닌 선은 후행 스팬밖에 없다. 그러면은 일목균형표가 말하는 5가지의 선 중에서 4개가 반값선이다. 즉 일목균형표의 철학은 반값에 있다 이겁니다. 그 반값의 의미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죠. 중요한 철학은 반값입니다. 이걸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세요. 그러니까 일목균형표는 무조건 절반, 반값. 최고가와 최저가의 반값. 요것만 머릿속에 오늘은 기억해 놓읍시다. 그리고 나서 앞으로 배워가면서 그 반값이 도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그 반값의 의미가 뭔가, 여기에 대해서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방송 켠지 20분이 됐네요. 원래는 반값의 의미까지 찍으려 했는데 20분으로 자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짧게 짧게 하는 게 좋죠? 그죠? 길게 하면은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 오늘은 선의 계산식, 반값의 의미는 다음 시간에 하고 선의 계산식만 하는데, 선의 계산식은 이런데 요 의미도 제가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근데 오늘 배운 거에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반값선이다. 즉 일목균형표는 오늘의 핵심 일목균형표의 철학은 반값이다. 그죠? 모든 선들이 반값 선이니까 하나 빼고 후행스팬 빼고, 그죠? 그래서 요것만 기억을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1분 58초 59초. 자, 22분 동안 공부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자요. 안녕.